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늘입니다. 오늘이의 거실 걸이대, 거실 베란다 쪽에 걸이대 안에 다육이들을 오늘 보여드립니다. 걸이대 두 개고요. 너무 작지만 작은 화분들로 채우니 이 속에도 30개가 넘는 화분이 들어가요. 분홍용월 있고요. 수연입니다. 오팔리나 제 걸이대 안에서 혼자서 큰 자리를 차지했는데 사실 약간 묵둥이 같기도 한데 펼쳐져 가지고 자리를 많이 차지했어요. 근데 다른 분들 영상에 보면 오팔리나가 훨씬 잎장이 짧아지면서 동글동글 하던데 내 오팔리나는 언제 그렇게 되려는지 모르겠어요. 수연금이에요. 특이하죠. 저도 수연금을 막 흔하게 보진 않았는데 추석에 인천 다육 도매에서 업어왔어요. 수연금. 이제 자리 잡았는지 잎장이 좀 짱짱해졌어요. 흔들거렸었거든요. 이번 비를 듬뿍 먹었나 봐요. 러블리 로즈. 너무 이쁜 꽃 모양 로즈 같은 러블리. 그래서 러블리한 러블리 로즈. 그 다음에 블루 엘프고요. 적심해서 아가들을 달고 수영은 미운데 제 베란다 혹은 우리 집에 저한테 처음 온 친구라 애정이 갑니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친구들하고 합식해줄 때를 기다리면서 키우고 있어요. 펜지. 화상을 입었어요. 요 며칠 뜨거운 가을 화상. 가운데가 너무 아직 건강하고 예뻐서 하엽지길 기다리려고요. 블루엘프. 아직 어린 블루엘프라 가을 느낌 나진 않지만 여기서 굳어져서 아마 늦가을에는 코끝에 핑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연봉 500원짜리 동전만하게 와서 많이 컸어요. 잘 사라질까 싶었는데 크니까 연봉 얼굴이 나오네요. 자, 꼬집기에서 대박 났던 저의 까라솔. 와우, 너무 신기해요. 이런 맛에 다육생활 하겠죠? 까라솔입니다. 신동. 아, 신동이 아니고 선스타죠. 선스타는 꽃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 그 꽃을 볼 때까지 잘 키워보겠습니다.
라울인데요. 이 라울이 밑에 이 뽀글이들이 처음에 땅속에 박혀서 표시도 나지 않고 이 목대 하나로 쭉 올라온 이 친구가 바닥에 있으면서 풀분 하나로 저의 첫 다육생활에 들어왔던, 함께 시작했던 친구예요. 이 라울이 지금은 토분에서 나름 자리 잡았고 이쁩니다. 저한테는 다른 분들의 그 화려한 라울이보다 사랑스럽고 이뻐요. 연봉입니다. 토실토실 연봉이 이렇게 토실토실해지네요. 너무 이거 보세요. 잎장이 두툼해요. 토실토실 연봉. 여기도 작은 라울이고 한참 키워서 라울들 다 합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콩분 토분에 가득 들어있는 핑크팁스. 한 송이 고고한 핑크팁스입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모여있으면 더 예쁘겠죠. 근데 저는 이 친구로도 충분히 너무 즐겁습니다. 릴리시나 갈 줄 알고 아슬아슬하게 지켜봤는데 걸이대에 나오니까 한결 튼튼하고 잘 자리 잡았어요. 이제 릴리시나 같아요. 처음에 올 땐 도대체 뭔지 모르는 얼굴이었는데 릴리시나. 둥근잎 비치우리대. 목대가 아직 분홍분홍하죠. 애기입니다. 둥근잎 비치우리. 저 안에 새끼가 하나 나오는데 잘 안 보이네요. 파랑새 군생이에요. 잎꽂이에서 나온 군생인데 농장에서 그렇게 태어난 친구를 데리고 왔고 추석에 왔어요. 저는 파랑새 두 포트 키우다가 여름에 무름으로 갔어요. 파랑새는 베란다에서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걸이대에서 잘 키워보다가 또 추워지면 베란다 안으로 데리고 와야겠죠. 저쪽 걸이대요. 저쪽 걸이대는 아마 일일이는 제 손이 안 닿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얘가 뭐였더라? 프리티 나나꾸미니 너무 너무 넙대대하죠. 이 걸이대에선 이 도테랑이 독보적입니다. 쫙 펼쳐져서 한 자리 차지하고 있죠. 가까이 가면 찌를 것 같고, 요 가운데만 보면 블루 드래곤 같아요. 멋집니다. 그래도 좀 다물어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넙대대해서. 요 도테랑이 저기 이두 군생도 있고요. 얘는 샴페인인데 샴페인 같지가 않아요. 근데 튼튼해서 우선 예쁘게 보고 있어요.
홍민, 저쪽에도 라울이 있죠. 우리 초보들은 다들 라울이 이뻐서 라울을 데려왔지만 라울은 만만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아닌 것 같아요. 마디바, 릴리패드, 청키, 예, 청키더라고요. 처음에 이 이름표가 청귀 같아가지고 저한테 계속 청귀로 불리다가 요즘 청키인 줄 알게 됐어요. 나름 묵둥인데 목대가 너무 올라와서 청키 맛이 안 나요. 자, 여기도 선스타가 있죠. 자, 이렇게 저의 저 두 걸이대, 저 걸이대가 평수로 환산하니까 0.40, 아, 0.44평이었고요. 요게 0.6평이더라고요. 요 걸이대가. 그래서 저는 0.104평이라는 정원, 다육 정원을 가지고 있고 이 속에서 이 아이들의 변화를 지켜보려고 합니다. 0.106평 안에서도 다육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